한 번씩 다 읽어봤잖아.
어,
우리 지금 친구들은 아직 지금 와가지고 처음 읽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세 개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는 글이잖아요. 선생님이 단어 좀 몇 가지 좀 알려줄게요. 자, 보세요. 좀 어렵죠? Incendiary. 자, 넘어가자. 거기 적어. 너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 방화? 방화를 일으키다? 방화 사건?
불지름.
어, 불 지르는 거. 최근에 어디 부천이라는 곳에서 호텔에서 불 나가지고 많이 죽었죠, 사람들. 그죠? Circa? 이거 뭐지? 이게 뭘까? 유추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어요. 여러분, 이 단어 flammable이라는 단어 있죠? 세 번째 줄 정 가운데 가만히 보면 뭐가 보여야 돼? Flame이 보여야 돼. 불꽃이 보여야 돼. 그 다음 substance라는 단어 다 알죠? 물질. 그 다음에 discharge 따라해봐. Charge는 봐봐. 나, 나 따라해. 나 따라해. 봐봐. Charge. Charge는 채우는 거야. 한번 봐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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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행동을 똑같이 따라해. Discharge. Discharge는 방출하는 거야. 봐봐. 발사하다. 방구 뿡. 그 다음에 군대에 있던 친구를 전, 이제, 이제 뭐죠 이거? 전역시키는 거. 깜빵에 있던 놈을 바깥으로 이제 뭐죠? 이거 뭐라 그러죠?
석방.
석방. Discharge는 이거야. Discharge. 아무튼 바깥으로 보내는 거야. 그 다음 renowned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중학교 단어인데 명성이 있는. Be renowned for 하면은 무엇 무엇 때문에 뭐 유명하다 이럴 때 쓰는 표현이란 말이죠. 그 다음 여러분, 첫 번째 단락 제일 아래쪽에 보면은 봐봐. Oppose가 반대하다죠? Opposing 하면은 나랑 반대하는. 그 다음 이거 뭘까? Naval Forces. 너네 Air Force가 뭐지? Air Force. 공기 힘이야?
공기, 공기저항.
하늘에 있는 힘. 이게 공군 아니야, 공군.
어,
네이비가 뭐야? 네이비. 해군 아니야. Naval Force란 말은 이게 해군이야, 해군. 그 다음 이거 두 번째 단락이 제일 첫 단어, 정말 중요한 단어야. 이건 너무 모르면 안 돼. Advent가 뭐죠?
Sure.
그죠? 등장, 출현, emergence, rise, birth, 탄생. 그 다음 이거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opportune이라는 단어. 근데 우리 이, 이 단어 알고 있지 않냐? Opportunity, 기회? 그럼 잠시 뒤에 기다려봐.
네.
이 단어 무슨 뜻일까? 아, debilitate? 이거, 이거 무슨 단어일까? 동사인 것 같은데 에이티로 끝나니까. Strike? 이거 뭘까? 보류, 보류, 보류. Poten, potency? 어디 있냐, potency?
거기 A 달 A 그 빈칸 A 앞쪽에 있네. Potency. 이 단어 가만히 보면 뭐가 보여야 돼? Potential. Potency? 자, 보류 보류. 그다음 이 단어 모르면 안 되겠죠. Instrumental. 이거 뭐야? Instrument가 뭐야? 도구죠. Instrumental 하면 저거. 도구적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도움이 된다는 얘기야. Thwart라는 단어가 보이네? 뭘까 이 단어? 아, 이거 좀 유명한 단어인데. Siege, siege. 저거 이거는 알아야 돼. 포위란 뜻이야. 포위. Thereby 이거 모르면 안 돼. 독해할 때 진짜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Thereby. 이거 분사구문. 쉼표 있고 뒤에 ing 있고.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by it 그것에 의해, 그럼으로써. Distinct? Distinguish의 형용사인데 be distinct from 하면은 무엇 무엇과 구별되다. 세 번째 단락에 네 번째 줄에 있네요. 그 다음에 guess가 뭐죠? Guess? 추측이죠. 그러면 venture guess란 말은 무슨 말일까? 추측을 한번 해본다는 얘기겠죠. As to라는 전치사 너무나 중요하다. 밑에서 밑에서 두 번째 줄 맨 뒤에 있네요. <coughs> 뭐뭐에 관하여. 야, manufacture라는 단어 모르면 어떡하니? 제조하다, 만들다. <coughs> 맨 마지막 단어. Deadly가 뭐야? <coughs> 치명적인. 죽은 아니야. 치명적인이야. 너네 이 단어 아나요? 뭐 fatal이라든지 뭐 lethal. Deadly weapon. 치명적인 무기. 그럼 잘 봐봐. 이거 아직 문제 아직 안 풀었다. 나 글만 읽어줄 거야. 글만. 그러면서 아까 우리가 몰랐을 만한 단어들 유추해보는 훈련 할거야. 유추해보는 훈련. 첫 번째 문장 보세요. Greek fire라는 거는 ancient, 고대의 incendiary weapon이었습니다. 좋아. 내가 incendiary 모른다 쳐. 그냥 무기였대, 무기. Greek fire라는 게 무기야. Developed by the Byzantines. 비잔틴 사람들에 의해서 개발돼. 에이디 육칠이라는 거는 뭐 이런 거잖아. 뭐 서기 후 육백칠십이 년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신라시대네. 신라시대. 통일신라. 그죠? 앞에 circa란 말 붙었어. Circa. 적어봐, 거기다. 대략. 그건 몰라도 되는 단어야, 몰라도. 그것은 consist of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봐봐. Highly flammable substance. 굉장히 불꽃 발화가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냥가루 같은 거였나 보네. 그죠? 화약 같은 거였나 보네.
어쩌면 무엇에 근거하고 있었다? 나프타 quicklime. 나 이거 몰라. 나 나프타 quicklime 뭔지 몰라. 무슨 무슨 돌, 돌, 돌멩이 무슨 가루겠지. 흙이겠지. 자, 그 다음 문장. 그것은 일반적으로 discharge 되었습니다. 어디를 향해? Enemy ships를 향해. 교재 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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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봐야 돼. Enemy ships를 향해 discharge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 적 배를 향해서. 여기 로마 제국, 여기 뭐, 뭐, 무굴 제국, 그 배를 향해서 발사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It became renowned for continuing to burn. 그것은 renowned하게 되었습니다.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뭐 한 것으로? 뭐 한 것 때문에? 계속 불타는 거야. 심지어 even after falling to the ocean surface. 바다의 표면으로 떨어지고 나서도, 봐봐. 물이야, 물. 물인데도 계속 불타고 있는 거예요. A property. Property 뜻이 뭐더라? That made it highly feared. 그것을 굉장히 두려워지게끔 만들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상대편 해군에 의해서. 상대편 해군들이 무서워했다는 거야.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Greek fire의 등장은 왔어요. 언제 왔다? Opportune moment에 왔대요. 비잔틴 사람들의 경우에. 지문 보라니까, 지문. 야, 어떤 때에 왔, 어떤 때에 왔다는 얘기니? 적절한 때에 왔겠지. 적절한 때. 딱, 딱, 제때 왔겠죠. 적절한 때에. 왜냐하면 비잔틴인들은 had been debilitated by constant strife with the Sasanian Empire. 사사니안 제국과의 끊임없는 strife에 의해서 debilitate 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얘들아, 나는 비잔틴 제국인데 저기 사사니안 제국과의 끊임없는 strife 때문에, strife가 뭐겠어? 싸움이겠지, 갈등이겠지. 갈등 때문에 내가 뭐 이득을 얻었겠냐, 피해를 입었겠니? 피해를 입었겠지. 이 debilitate가 뭐겠니? 아, 미안해, 철 잘못 썼네. Debilitate야, tate. Damage를 입었다는 얘기겠죠. 쇠약해졌다는 얘기죠. 이게 weaken이야, weaken. 약하, 약하게 만들다야, 이게. 근데 다행히도 봐봐. 그것의 potency 때문에, 이 Greek fire의 어떤 강력함 때문에, potency가 뭐라고? 그거 저거 힘, 강력함 이런 것 때문에 Greek fire는 instrumental, 참 도움이 된다 라고 증명되었습니다. 여러 핵심적인 해상 전투에서. 명량해전, 노량해전, 한산도 대첩에서 얘가 공을 세운 거야. 알겠어? 아, 웃자고 한 얘기야 그냥.
A 연결사 있고요. 그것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thwart 하는데 thwart. 두 번의 커다란 컨스탄티노플의 siege를 thwart 하는데. 야, 이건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겠지. 컨스탄티노플이 어디냐면은 저기 그 왜 터키에 있는 왜 거기 어? 그 비잔틴 제국의 수도였겠죠. 얘네가 이제 포위되어 있었는데 이걸 갖다가 포위를 뚫은 거겠죠. 포위를 허물어뜨린 거겠지. thwart란 단어가 허물어뜨리는 거겠죠. 그래서 thereby, thereby 그럼으로써 ensure 보장해 주었다는 거야. 비잔틴 제국의 서바이벌 생존을. 자, 그 맨 마지막 단락입니다. Greek fire는 곧 캡처했어요. 다른 제국들과 다른 민족의 상상력을. 이게 무슨 말이겠어? 봐봐. 야, 다른 민족의 상상력을 붙잡았다는 게 무슨 말이야? 다른 애들도 거기에 폭 빠졌다는 얘기겠지. 야, 우리도 한번 저 Greek fire 만들어 보자. 얘네들은요, began to create their own version. 자기 자신만의 버전을 갖다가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야. 하지만 문제는 뭐였어? 이 다른 다른 나라에서 만든 이 방화 무기는 구별되었습니다. Be distinct from 무엇과? 오리지널이 뭔 뜻이야? 오리지널. 오리지널이 뭐야? 원조 원래 Greek fire랑 구별되었습니다. Since 왜냐하면 아웃사이더들, 아웃사이더가 누구겠어? 딴 나라 새끼들이겠죠. 딴 나라 새끼들은 오직 추측을 할 뿐이었다는 거야. 이렇게 추측하고 저렇게 추측하고 저게 뭐였, 뭐, 뭘로 만들었을까? As to 뭐에 대해서? How the Byzantines had manufactured the deadly weapon. 어, 비잔틴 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그걸 만들었을까? 이거에 대해서. 야, 문제 몇 개야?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네 개 풀고요. 얘들아, 내가 시간 준다. 여기 나와 있는 단어 다 외워라. 삼십칠 번 다 몇 번이야? 도대체 이 Greek fire를 유명하게 만드는데 기여한 게 뭐였냐는 거야. 얘가 뭐, 뭐 땀시 유명해진 거야? 아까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있었잖아.
Incendiary.
어, 물에 떨어져도 아, 다시 타는 거. 다 몇 번이야? 이 번. 거기 extinguish가 뭐야? 불을 끄는 거죠. 그 다음 come into contact with가 뭔 뜻이야? 무엇 무엇과 접촉하다 아니야. 여러분, 선택지 일 번에 devastating이라는 단어 반드시 외워놔. 파괴적인 이런 뜻이야.
야, 이거 선택, 선택지 일 번은 완전 글이 잘못됐다. 이거 야, 너네 be used to 부정사랑 be used to ing랑 알 차이 알죠? Be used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Be used to ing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아니야? 이거 이거 devastate로 바꿔야겠죠. devastate. 이거 문제 낸 사람 누구야? 이 찐따 같은 놈. 지금 고쳐놔, devastate로. 그 다음 선택지 삼 번에 facilitate의 뜻이 뭐였죠? 기억 안 나? 이거 단어 시간 봤잖아, 지난 시간에. 용이하게 하다, 쉽게 만들다. 그것은 콘스탄티노플의 정복, conquest를 용이하게 만들어 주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사 번. Launch가 뭐였죠? Launch? Launch가 이거잖아. 이거 discharge의 동의어네. 발사하다. 어, 어차피 답은 이 번이었고요. 자, 그 다음 삼십팔 번은 참 문제가 좋네. 본문에 쓰였던 property의 의미랑 가장 가까운 게 뭐냐. 근데 그 property가 다의어인 거 알아요? 첫째 뜻이 뭐야? 재산. 근데 우리 책에선 재산의 의미가 아니었지. 둘째로 뭐였니? 성질이었죠. 성질, 성질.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럼 답이 일 번은 안 된다는 얘기야. 일 번의 possession은 소유잖아, 소유. 답은 이 번. attribute. 어, 선생님, attribute가 동사 아니에요? 얘가 명사로 속성의 뜻이 있다고요. 제발 그거 알아두세요. 그 다음 삼십구 번의 답. 여러분, 화학 공식 그럴 때 공식이 formula 아니야, formula. 삼십구 번의 답 일 번입니다. Greek fire에 대해서 추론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일 번이었죠. 그것의 원래 공식은 조심스럽게 가드된, 보호되는 비밀이었다. 그러니까 다른 아웃사이더들이 그냥 막연하게 추측만 했던 얘기지. 사십 번. 사십 번 같은 경우는 이게 강력함 때문에 되게 도움이 됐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그거의 구체적인 예 아니야, 예. 따라 읽어봐. In particular. 특히. 구체적인 예를 들 때 쓰는 거 아니야. 답은 삼 번. Therefore는 따라서고요. 사 번에 by contrast는 대조적으로니까 이게 앞뒤가 완전 반대여야 되고요. 이 번에 granted란 말은 거기다 적어봐. Of course. 물론. 물론. 물론 거잖아. 이런 거 봐봐. 뭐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재남이는 친구가 없습니다. 아, 물론. 재남이가 뭐 성격은 좋지요. 뭐 이럴 때 이렇게 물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이란 말 of course 알죠? 음.